백삼 점 오 Love 에프엠. 돈을 이해하는 시간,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여전히 물가는 높고 금리도 계속 올린다지만 주식시장은 환호했다. 여러분, 간밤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미국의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주식은 급등했고 달러 가치는 급락했고 금과 은, 실물 자산들은 환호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면 뭐 썩 좋은 것도 아닙니다. 물가 여전히 칠 퍼센트대 후반이고요. 미국 연준도 금리를 뭐 안 올린다는 게 아니라 덜 올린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시장은 이렇게 과하게 흥분한 것일까요? 나스닥은 무려 하루에 칠 퍼센트 넘게 폭등했잖아요. 아마도 기세가 꺾였다는데 초점을 맞춘 것 같습니다. 여전히 고물가 시대이긴 하지만 연준이 한 발 물러설 명분이 주어지면서 위험자산을 가지고 한 번 더 놀아볼 수 있다는 기회가 생겼다는 것이죠. 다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다시 한번 고민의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계속 주식을 사들이는 외국인을 따라가야 할지, 이쯤에서 팔고 나와야 할지 말입니다. 그래도요, 일단 오늘은 어쨌든 간에 오랜만에 환하게 웃었으면 좋겠습니다. 십일월 십일일 목돈연구소 문을 열겠습니다. 네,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열두 시까지 목돈연구소 함께하고 계시고요. 저는 소장 정철진입니다. 음, 우리 목돈연구소 청취자분들은 어제 다 어, 동그라미가 쳐져 있을 겁니다. 달력이나 이런 뭐 어든 뭐 그렇죠? 스마트폰 달력에도 바로 어젯밤 열 시 반 미국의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나왔고요. 저희가 이번 주 내내 말씀드렸습니다. 앞자리가 칠자가 나오면 일단 좋다 하고 뭐 칠 점 구 정도부터는 환호성 시작이라고 하는데 칠 점 칠 퍼센트 금상첨화가 나왔습니다. 발표 직후부터 선물부터, 선물 시장에서부터 치솟고요. 본장 시작되면서는 거칠 게 없었습니다. 장대 양봉이라고 하죠. 시작가보다 종가가 계속 올라가지고 이렇게 하나의 기둥이 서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요. 뭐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나스닥은 칠 퍼센트 넘게 급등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음, 물론, 물론 뭐가 달라진 거 아니에요. 아직까지, <laughs> 아직까지 고물가 시대인 거고요. 연준 긴축 포기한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지금 달러가 확 꺾였다라는 거. 그렇죠? 또 우리가 계속 말씀드렸던 미국의 십 년물 국채금리 뚝 떨어졌습니다. 삼 점 팔 퍼센트 기준금리 밑으로 떨어지는 이런 흐름들이 어, 경기는 안 좋고 심지어 경기가 침체에 빠지더라도 유동성에서는 여유가 생긴다라는 요겁니다. 이것도 우리가 한번 나중에 다뤄봐야 되는데 경기가 나빠져도 일종의 돈 게임, 수익률 게임을 하겠다라는 이제 그런 기회를 하나를 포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주식시장을 날려 보냈습니다. 상승 쪽으로. 어, 이제 남은 숙제는 이게 추세가 되는 건지 또 여기서 다시 꺼지는 건지 또 여러 가지들이 꺼졌다가 올라가는 건지 올라갔다 꺼졌다는 건 있을 텐데 일단 오늘은 좀 웃으시고요. 음, 그 다음은 어떻게 하느냐. 방법이 있죠. 매일 오전 열한 시 정철진의 목돈연구소를 찾아와 주시면은 저희가 그날그날 아주 정확하고 철저하게 여러분들의 길라잡이가 되드리겠습니다. 정철진의 목돈연구소 유튜브로도 함께 하실 수가 있어요. 시사교양 라디오 시교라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고릴라 보는 라디오로도 보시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방송 중에 문자가 소개되면 추첨을 통해서 주유 쿠폰, 커피 쿠폰 같은 모바일 쿠폰 드립니다. 샵 일공삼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고릴라는 무료입니다. 자, 오늘 웰컴 투 더 증시, 오늘은 케이비증권 김권진 팀장 나와 계십니다. 그리고요, 주린이쇼 주식 월드컵, 주린이쇼 오늘 마지막 날이에요. 어, 최종 결과 발표일이기도 하고요. 어, 마지막 날이라고 유로, 유명 셀럽들이 지금 와 오신다는 <laughs> 소문도 있고요. 어, 예? 그러니까 이따가 여러분들 놓치면 안 됩니다. 계속 저희 목돈연구소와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광고 듣고 오죠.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맛
여러분, 오늘 빨간 맛 좀 보고 계십니까? 모처럼 국내 증시가 온통 빨간색입니다.
야자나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이준희님, 오 이게 무슨 일이야. 나스닥 칠 퍼센트라니 실화인가요?
쉽게
홍수연님, 와 네이버 카카오 삼십 년은 기다려야 될 줄 알았는데 이십오 년으로 줄어든 겁니까? 해주셨고요. 오칠이오 번님, 머선 일이고 새벽에 엄청 올랐네요. 연준이 금리 인상 늦출 거래서 훈풍 불었다는 기사를 봤어요. 세상에나 어쨌든 이렇게 오른 건 정말 놀랍네요. 이동호님, 오늘은 그냥 마냥 점점점 웃지요. 하하하하하. 김나연님, 남편이 카카오 엄청 올랐다고 빨리 보라고 지금 전화해서 알았네요. 자, 여러분, 어, 오늘은 그냥 웃죠. 오늘은 빨간 맛 좀 제대로 즐기시면서 하루 지내보도록 하죠. 정말 오랜만이잖아요. 자, 이제 웰컴 투 더 증시 함께 해보겠습니다.
일곱 개의 무지개 빗물을.
자, 어, 앞서 소개된 분들 모든 분들께는 커피 쿠폰을 드리겠다는 점, 어, 저희도 오늘 후하게 후하게 열어놓겠습니다. 자, 케이비증권 김권진 부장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음, 당연히 어젯밤 어, 열 시 반에는 깨어 있었겠죠.
어, 당연히 보고 있었습니다.
예, 보고 있었고요.
오, 혼자서 그냥 침대에서 와! 이렇게 한번 이런 얘기하면서 어, 그렇게 그거 보고 있었습니다.
아, 혼자요?
또 나스닥 선물 어떻게 되나라고 하는데 바로 솟구치더라고요.
네. 네.
역시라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편안하게 어제는 좀 잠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어, 오히려 설레서 못 자지는 않았나요?
아니요. 그리고 또 새벽에 잠깐 깼을 때 그냥 어, 퍼센트 보고 뭐지 잘못 봤나라는 생각 순간 했었고 어, 맞게 봤구나라는 생각하면서 다시 또 잠을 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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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게 주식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목돈연구소는 지금 달러에 특히 저 킹 달러를 무너뜨리는 지금 약달러를 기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계속해서 우리 소장님이 아, 기원하던 이런 숫자가 하나씩 하나씩 지금 현재 나오고 있죠.
예.
네.
예. 윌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 예.
어, 현실 되고 있, 지금 현실 됐지 않습니까 오늘?
예.
네.
정 소장의 바람이 지금 상상이 현실이 되고 있는 와중입니다.
네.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뉴욕 증시 너무 많이 올라서 이게 맞나? 김권진 부장처럼 이게 여러 번 체크를 해보신 분들이 계세요.
아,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면 안 됩니다. 오늘 다우존스 산업지수는 삼 점 칠공 퍼센트 상승을 했고요. 나스닥이, 나스닥이 칠 점 삼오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예.
오, 나, 나이스 했고요.
예.
S&P 오백도 오 점 오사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정말 어제는 나이스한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어, 나스닥 칠 퍼센트 상승. 이거는 이 몇십 년 만일 것 같은 느낌인데,
아, 네. 느낌인데 이 년 반 만에.
그렇죠. 찾아보니까 그때 우리 코로나 때문에 폭락했고 나서 예, 경기 부양할 때 아, 마치 그때를 느끼게 하는 그런 시간이죠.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 네. 한번 쭉 올라올 때 이제, 네, 시작이 다시 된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어, 그때처럼 한번 우리나라가 천사백까지 갔다가 삼천삼백까지 거의 다이렉트로 지금 올랐었었잖아요.
예, 그렇죠.
물론 뭐 바람은 그랬으면 좋겠지만, 뭐, 네, 네, 어려울 것 같지만 어찌 됐든 여러분들 좀 기분 좋은 오늘 하루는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꿈별은 이루어진다지만, 예. 예. 네, 이유는 시월, 미국의 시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
네, 전년 대비해서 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실제 예상은 칠 점 구, 팔 점 영 이 정도, 그리고 발표되기 전까지도 대부분 팔 점 일 정도 나올 것 같아 라는 분위기였습니다.
네. 음. 음. 네.
그런데 실제로 숫자가 칠 점 칠이 나오면서 환호를, 어, 이렇게 했었고요.
네.
어, 실제 물가가 예상보다 빠르게 둔화되면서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이 오 퍼센트 급등 출발했습니다.
음.
실제 지금 이제, 어, 미국 증시가 열한 시 반에 시작이 됩니다.
네.
여러분들.
음.
이렇게 되다 보니까 어, 열 시 반에 했어? 한 시간 뒤에 그게 응집이 되, 응집이 되면서 오 퍼센트 넘게 급등 출발했고요.
음.
또 여기서 연준 위원들도 야, 최종 금리, 최근에 야, 최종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갈 거야 라고 이런 파월 의장이 얘기하면서 좀 우리가 쇼크를 먹었었잖아요. 근데 이것을 조금 야, 아니야, 그 많이는 아닐 것 같아.
네. 음.
소폭 상향 정도로 그칠 것 같아. 이렇게 되면 내년에, 어, 십이월에 오십 비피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영 점 오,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그리고 어, 내년 일 분기 정도에 영 점 이오, 영 점 이 하면 그걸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 이런 식의 지금 현재 시나리오가 다시 써지고 있다라는 얘기 해드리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또 최근에 급락했던 암호화폐가 시장도 같이 급등을 해주면서 시장의 안정화가 됐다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음. 이러기가 좀 인생도 그런 날이 쉽지가 않잖아요. A부터 Z가 다 좋은 날이었어요.
그래요.
지금 주식 급등도 있었지만 달러가 급락했습니다.
어제. 네, 그렇죠. 그렇습니다. 달러 급락 때문에 우리 원화가 지금 현재 아주 강한 모습이고요.
네. 네. 달러 인덱스가 백십사 이 정도였던 게 장중에 지금 백칠까지. 네.
아, 네네, 맞습니다.
또 늘 저희가 외치는 미국의 십 년 만기 국채금리.
어, 어제 급락이 나왔죠. 네네.
네.
그래서 삼 퍼센트, 야, 원래 정상적으로 가는 건가라는 할 정도로 어제는 시장이 좀 많이, 어, 자본시장이 다들 환호성을 좀 지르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음. 네. 저희 목돈연구소가 늘 말하는 달러 약세 나왔고요. 기준금리는 사 퍼센트인데 십 년물 금리가 지금 삼 점 팔로 더 낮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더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네.
시중금리가. 이런 흐름을 늘 원했었는데 그냥 마음에 쏙 드는 그런 하루였었습니다.
<laughs>
좀 더 한 걸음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칠 점 칠 퍼센트 뭐가 떨어진 겁니까? 물가 상승 품목 중에?
아, 네. 가장 많이 하락을 한 것은 좀 세부별로 보면 중고차 매매 가격이 뭐 전년 대비해서 이 점 사 퍼센트 하락을 해서 전년 대비로는 칠 점 이에서 이 점 영으로 이제 크게 둔화가 된 거고요.
네.
신차 같은 경우도 영 점 사 퍼센트의 상승에 그쳐서 전년 대비로는 좀 위축되고 있다. 또 특히 의료 서비스 부분이 전월 대비해서 영 점 육 퍼센트 하락을 해서 전월, 어, 전년 대비로는 육 점 오에서 육, 오 점 사로 둔화된 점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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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특히 주거 부분은 이런 전년 대비해서 조금 상승을 했는데 연준이 주목하고 있는 피씨이 이런 물가에서는 주거보다는 의료 부분은 훨씬 더 비중이 크다라는 얘기.
음. 네. 의료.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십이월 일일 날 발표가 되는 시월 피씨이 물가도 어, 아마도 더 둔화가 될 것이다.
음.
좀, 어, 계속해서 환호성을 지를 수 있는 지표들이 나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중고차 가격 크게 떨어졌고요. 이제 병원 관련한 헬스케어 관련한 의료 서비스 요 비용 부담도 아주 많이 드라마틱하게 떨어졌고, 그 렌트비, 미국은 임대료가 나는데 그건 안 떨어졌지만 이게 집값이 떨어지면 lagging한다고 하죠.
아, 그렇죠. 네네. 같이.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한 이 개월 있다가 떨어지니까 다음 달에 임대료도 떨어진다.
맞습니다. 네. 가능성 있다. 이런 실제로 이제 십일월 뭐 씨피아이 뭐 소비자 물가지수가 나오면 야, 이거보다 완전히 더 떨어진다.
네. 네.
실제 지금 최근에 소비자 물가지수의 이런 그래프를 보면 유월 이후에 쭉쭉쭉쭉 내려오고 있는 우리 구 퍼센트대까지 갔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또 하나 포인트가 에너지와 먹거리를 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 뭐 코어 씨피아이라고 하는 요것도 괜찮았어요.
네, 네, 네. 아. 아, 네, 그렇습니다. 코어도 지금 어? 생각보다 더 육 점 오가 사실은 어, 정상이었습니다.
음. 네.
그런데 이것도 많이 빠져줬다라는 얘기를 해드리겠 육 점 삼으로 둔화가 됐고 물가 상승이 계속해서 압력이 완화되는 모습이 나오면서 실제 좀 좋아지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육 점 삼 퍼센트까지. 네. 네, 요거 이제 발표 끝나고 한쪽에서는 연준 위원 중에 이제 워워 이걸로 흥분하지 말아라. 이제 금리는 계속 올릴 거야라고 이제 얘기한 그런 분들도 있었지만 앞서 김권진 부장도 이야기했듯이 지금 우리가 가장 걱정하는 것은 터미널 레이트, 끝이 몇 프로로 금리 인상이 끝날 것인가.
음, 보이지 않는 거.
혹자는 오 점 칠오, 누구는 오 점 오, 오 점 이오, 오 퍼센트. 그런데 더 낮은 최종 금리 의견이 지금 나온 거죠.
아, 네, 그렇습니다. 실제로 어, 어떻게 보면 파월 연준의장의 대변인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샌프란시스코 연은 총재가 최종 금리가 아마도 한 사 점 구 정도에 아마 정점이 기록할 것 같아.
아,
우리가 예상했던 최소한 오 퍼센트 넘어갈 거야 라고 이렇게 분위기였었는데요.
네.
시장에서 추정했던 게 한 오 점 이 정도였는데 사 점 구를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더 나아가 야, 이제는 금리 인상 속도를 좀 늦춰야 될 때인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네.
실제 연준 또 연준의 입이라고 칭하는 이런 월스트리트 저널의 기자도 이번 물가로 인해서 십이월에는 오십 비피 인상이 거의 확정적이야 라는 이런 얘기까지도 나왔습니다.
네. 음. 빅 스텝인 거죠.
아, 네, 이제는 big step, ultra step이 아니라 big step, giant step 아니고 이제는 빅 스텝으로 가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럼 보죠. 지금의 미국의 기준금리가 사 퍼센트입니다. 상단선이. 그럼 이제 십이월 다음 달에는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면 사 점 오.
사 점 오, 네, 그렇죠.
근데 우리는 지금 막 오 점 오까지를 예상했는데 이게 오 밑이라면
아, 네, 네, 네. 어, 실제로 뭐 내년에 금리 인상 한 번 정도, 어, 한두 번, 어, 그리고 이 분기 한 번 정도 하면 끝.
일 분기에는 올리고
좀 그러니까 아마 끝, 예, 끝날 것 같다라고 분위기.
그냥 일 분기에 뭐 한 번 하고 끝일 수도 있고요. 네.
그렇게 되면 이제는 야, 하반기에는 다시 경기 부양해야 되니까 금리 인하 이런 얘기까지도 슬슬 슬슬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마 이 시점에서 이제 들으 계신 분 중에 이런 말을 하시죠. 희망회로 좀 그만 돌려. <laughs> 물가 아직도 고물가야 칠 퍼센트 하고 제롬 파월 연준 의장 무시하지 마 이렇게 얘기했고요. 이영희 님도요. 오늘 너무 좋기는 한데요. 운수 좋은 날이 되는 건 아니겠죠. 유유유유 해주셨고요. 음, 어, 저희가 지금 이제 긍정적인 사이드를 이야기하는 것이긴 한데 어, 악재라고 한다면 이게 데이터베이스잖아요. 가령 국제유가가 막 폭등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네네.
다음 달에.
아.
이러면 또 문제잖아요.
크게 되는 거죠. 사실 우리가 에너지 쪽을 우리가 항상 제외하고 얘기를 우리 많이 하는데 우리 그걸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라고 하면서 이번에도 육 점 삼이 나오면서 와, 실제로 조금씩 떨어지고 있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하는데 실제 뭐 조금씩 지금 현재 러시아 우크라이나도 조금씩 잠잠해지고 있잖아요.
음. 네. 음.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중동에 그런 큰 이슈가 없으면 에너지 괜찮을 것 같아라는 얘기를 하고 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유가 떨어질 것 같아. 예.
유가가 떨어질 것이다라고 이렇게 지금 현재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게 야, 원상 복귀되고 있는 것 같네라는 이런 생각을 해가는 건데 혹시나, 혹시나 이것도 항상 생각하셔야죠.
그러나, 그러나, 예.
예. 혹시나 어, 야, 한 번은 웃고 끝나는 거 아니야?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건 여전히 칠 점 칠은 엄청나게 높은 거고 실제 연준이 원하는 것은 이 퍼센트, 삼 퍼센트대 이런, 어, 이런 물가 지수를 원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더 많이 내려와야 되긴 하지만 확실히 꺾이긴 했다라는 것을 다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 점은 우리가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여러분 국제유가 꼭 주목하시고요. 김정환님, 십이월 육일에 있을 조지아주의 결선투표, 상원의원이죠. 결선투표까지는 특별한 증시 이벤트가 없어서 시장은 오늘 기점으로 산타랄리를 기대 가능할까요? 소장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하는 물어보셨는데요. 저는 하나입니다. 이런 뭐 이벤트, 뭐 랠리 이런 거 없이 달러 하나만 보고 있거든요. 늘 말씀드리죠. 달러 인덱스 기준으로는 이 백육, 백팔, 백팔 여기에서 더 올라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늘 백칠이고 이제 좀 백팔이니까 다시 백구 가면은 말짱 도루묵인 거고요.
음, 그렇죠. 네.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육십 밑으로 와서 오늘은 밑에 왔잖아요. 조금 이따 전해드릴 텐데 다시는 글로 가면 안 돼요.
아, 내려와 있습니다.
다시는 거기 가면 안 됩니다. 거긴 아주 안 좋은 데예요.
뭐 노래 부르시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오늘 랩으로 다신 벌 수가 없는 뭐 이런 노래 부르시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김정환님 뭐 이렇게 기간 잡고 이런 이슈가 있지만 저는 어 그것도 챙기지만은 달러 하나만 보고 갑니다. 그래서 달러 약세만이 현재로서는 어 숨통이 좀 트이는 유일한 것이고요. 나중에도 좀 종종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경기랑은 또 달라요. 즉 경기가 나빠도 역설적인 버블이 있죠.
아, 그렇죠. 네, 사실은 주식은 이, 이미 어떻게 보면 반영이 됐다라고 그리고 선행을 한다라고 이런 식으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 실제 지금 어, 어느 한쪽에서 좀 희망 회로를 많이 돌리시는 분들은 야, 이미 지금 경기 침체야.
김권진 부장도. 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바닥권을 지나고 있어. 이미 원래서 올라가고 있을 거야 라는 이런 분위기가 있고요.
네.
또 반대로 아니야, 경기 침체 아직 시작 안 해서 내년에 시작했다라는 이렇게 아직도 좀 비관론자들도 있고요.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있으나 어 근데 주식이 경기에 뭐 선행하고 그런 건 맞지만 몇몇 구간에서는 또 완전 따로 나오는 그런 것도 있기 때문에 자 하고 그 주식 버블의 기본이 또 달러 약세잖아요.
네. 아, 그렇죠. 네. 음.
그 점을 저는 달러를 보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미국과 중국 정상이 아 이게 오프라인 대면이에요?
아, 네, 오프라인 첫 대면이라고 합니다.
예.
네, 오프라인 첫 대면인데요.
언제죠?
네, 오늘 십사 일 바로, 어, 다음 주 월요일 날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첫 대, 대면 회담을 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문제가 정말 많았었죠. 무역에 대한 얘기 그리고 대만에 대한 이런 문제가 좀 현안이 될 것 같고 또 한반도 북핵 의제가 또 거기 들어가 있다라고 얘기가 하면서 거기에 대한 이런 이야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예.
실제 뭐 백악관 쪽에서는 책임 있는 이런 경쟁 관리에 대한 이런 데서 논의를 하고 싶어하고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는 각자의 우리, 어, 레드 라인은 한번 정해자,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내려가지 않고 그 라인 안에서 놀자라는 이런 협의를 좀 원한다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선 넘지 말자.
네, 그렇죠. 선은 넘지 말자.
네.
예.
어, 또 이런 중대한 시점에 <laughs> 이 둘은 그러니까 시진핑 주석과 바이든 대통령이죠.
바이든 대통령, 네, 맞습니다.
네.
지이십 회의하면서 아마 이런, 어, 네, 이렇게 잡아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따로. 음. 국내 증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황이 어, 미국보다는 좀 덜한 건 사실이나 아직 오후장도 있고요. 네, 한번 볼까요?
아, 네, 오늘, 어, 종합지수는 이천사백육십오 점 사육 포인트입니다. 이 점 육육 퍼센트 지금 현재 상승 중이고요.
네.
코스닥은 칠백이십오 점 삼이 포인트, 이 점 사팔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네.
물론 오늘 시작은 거의 삼 퍼센트씩 상승이었거든요. 그래서 조금 내려왔긴 했습니다.
음. 음.
하지만 그래도 여전히 외국인과 기관들이 가자를 외쳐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오늘 코스피 지수에서는 외국인들이 삼천이백구십사억 지금 현재 매수를 해주고 있고 기관들이 육천육백칠십육억 매수입니다.
네.
오늘 개인들이 거의 일조 가까이 지금 현재 매도를 하고 있어서, 어, 개인들이 파는 물량을 다 외국인과 기관이 지금 현재 받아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생각을 <laughs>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김권진 부장, 보통 이런 날에는요.
음, 네네네.
이때까지의 패턴은 개인이 또 막 미친 듯이 주식을 사고 요때다 해서 외국인과 기관이 팔잖아요.
음. 그럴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오늘은 좀 많이 다르네요.
네. 아, 오늘은 정반대의 모습이죠.
네.
실제 외국인과 <laughs> 기관들이 열심히 다 지금 이제 주워 담고 있다. 어?
이 높은 가격에 또 사죠.
추가적으로 가나? 그렇죠. 예, 계속해서 가려나라는 이런 분위기가 형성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수급으로 보면은 참 그래요. 개인이 사는 게 나쁜 거고 개인이 파는 게 좋다는 이 딜레마. 이게 한 삼십 년 된 딜레마죠.
아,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이거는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항상. 그리고 주식의 바닥도 대부분 개인들이 잡아주시고요.
아, 개인이 팔 때.
고점도 그렇죠.
어.
뭐 주식시장이 막 급락을 하는데 뭐 개인이 막 팔고 있으면 바닥이구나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좀 반대로 또 고점도 개인이 잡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개인이 아야 진짜 이제 진짠가 보다라고 하면 막 사잖아요. 근데 그때 외국인들의 기관들 팔아야지라고 하면서 이제 고점을 어, 이런 잡아주고 개인이 고점과 저점을 대부분 잡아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어떻게 한다고요, 이렇게? 네.
팔아야지라는, 예. 어제 우리 소장님이 알려주셨잖아요. 베어마켓 랠리라고 할 때 곰이 아래로 흥 하는 것처럼 팔아야지라고 하는 것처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원달러 환율 볼게요.
아, 오늘 원달러 환율 정말입니다. 삼십이 원이 내려왔네요. 삼십이 원 육십 전이나 하락을 해서 천삼백사십사 원 구십 전입니다. 와, 천삼백오십 원도 아니고요.
네. 아. 네.
사십사 원입니다. 네.
참고로 저희가 한번 천삼백 원이 깨질 때 어, 우리 제작진과 협의해서 빅 이벤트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떤 이벤트인가요?
아, 뭐 청취자들에게 어떤 기쁨을 나누는.
오, 뭔가 많이 뿌려주는.
네.
아이고, 아름답다. 나도 해야지 그때는.
아, 천삼백사십 원대까지 이게 천사백오십 원, 천오백 원 간다라고 했던 게 또 며칠 만에 이러니까 어렵나 봐요, 환율이요.
<laughs> 음, 거의 뭐 <laughs> 거의 뭐 삼 일 만에 지금 현재 뭐 구십 원 가까이가 내려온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야, 원, 사실은 환율이 이렇게까지 급하게 내려와도 되나라고 할 정도 지금 속도로 내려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끝으로요. 음, 시황 뭐 종목별로 쭉 한번 언급해 주시고 뭐 다 올랐긴 했는데 그래도 좀 예, 폭이라든가.
아, 오늘 좀 카카오 그룹주들이 오늘 급등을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사실은 카카오가 성장주의 어떻게 보면 이런 대장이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랬는데 오늘 반대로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성장주들이 움직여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또 아이폰 관련된 종목들도 좀 오늘 다시 한번 좀 움직여주는 모습 나오고, 오늘은 대다수의 종목들이 지금 현재 상승 중이다라는 얘기 드리겠습니다.
음. 음. 예. 음. 네. 자, 오늘 일단은 오늘 뭐 팔까 뭐 살까 전략보다는 그냥 기쁜 하루로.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 기쁜 우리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케이비증권 김권진 부장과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방송은 투자 판단을 위한 조언일 뿐 투자 결정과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정철진의.